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유월 구일 케이비오 야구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롯데 대 에스에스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롯데는 박세웅이 나섭니다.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구위가 좋지 않았고 제구 또한 깔끔하지 않았는데 이전 등판에서 백십이 구를 던진 뒤 사 일밖에 쉬지 않았던 여파가 상당히 크게 느껴졌습니다. 최악의 한 주를 보냈지만 그전 경기들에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어렵지 않게 기록했었고 토종 에이스다운 면모를 선보이고 있으니 오늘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이 됩니다. 반면 에스에스지의 김광현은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칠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구위와 제구 모두 좋지 않았고 두 개의 피홈런과 네 개의 볼넷을 허용하며 완벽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이날 경기를 끝으로 십 일간의 휴식을 취한 만큼 준수한 컨디션 속에 피칭을 이어갈 것이라 예상이 되며 또한 올 시즌 원정행 등판에서 세 경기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롯데 박세웅의 기대치가 높긴 합니다. 다만 휴식을 취한 뒤 돌아온 김광현의 기대치 역시나 높다라는 거. 오늘 경기는 불펜과 타선의 경쟁력이 중요해 보이는데 에스에스지의 불펜 필승조 가동에 전혀 문제가 없고 지난 경기 타선이 열 개의 안타를 때린 만큼 에레디아만 감을 잡아준다면 충분히 타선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우위를 잡을 것이라 보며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에스에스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두산 대 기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산의 최준호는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일 군 call-up 이후 예상외로 준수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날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힘이 상당히 좋았고 제구 또한 준수했습니다. 단 두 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하는 저력을 선보였다는 거 흐름이 좋고 오늘 상대 기아 타선에 있어서 낯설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 역시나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이 됩니다. 반면 기아의 윤영철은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세 경기 구 회에서 약점을 노출시키고 있고 제구의 강점 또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경기에서 헌납한 피홈런만 네 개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는 모양새인데 경기를 거듭할수록 흐름이 처지고 있다는 거, 지난 상대전 성적 역시나 나쁘진 않긴 하지만 최근 피칭 흐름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기대치를 높게 잡을 순 없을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두산의 최준호의 투구 흐름이 나쁘진 않지만 현재 두산의 불펜에서는 김명신과 최지강, 김택연 등 투구수 문제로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이기에 불펜 경쟁력에서 기아에게 밀리는 만큼 투수력에서 기아가 앞선다 생각을 하며 타선 역시나 두산이 위닝을 확보했지만 기아의 타선 역시나 나쁘지 않으며 일 위 탈환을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리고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기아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한화 대 엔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의 조동욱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데뷔전에서 첫 승을 기록했지만 이후 등판한 세 경기에서 조기 강판을 반복하고 있다는 거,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의 힘이 좋지 않고 이날 제구 또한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좋지 않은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어 오늘 경기 기대치가 높지 않다는 거. 반면 엔씨의 하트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투심이 맞아나가긴 했지만 포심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이 좋아 아홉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을 선보였다는 거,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가 퀄리티 스타트였고 지난 상대전 성적 역시나 준수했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나 호투가 예상이 됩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한화의 조동욱이 데뷔전에서 준수했지만 이후 세 경기에서 조기 강판을 반복한 만큼 기대치가 높지 않습니다. 반면 엔씨의 하트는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등 흐름이 상당히 좋고 지난 상대전 역시나 호투를 펼친 바가 있어 선발 경쟁에서 엔씨가 확실히 앞서며 이번 시리즈에 들어 엔씨의 불펜 역시나 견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 역시나 엔씨가 분위기를 잡은 만큼 왕선생은 이 경기 엔씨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케이티 대 엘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티의 벤자민은 직전 부상 복귀전이었던 한화와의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회에 집중타를 맞아 고전하긴 했지만 패스트볼 최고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찍는 등 구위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부상 여파가 느껴지지 않았고 지난 시즌부터 엘지만 만나면 강한 모습을 보여왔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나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이 됩니다. 반면 엘지의 이우찬이 임찬규를 대체 선발로 등판하게 되었습니다. 올 시즌 불펜으로만 등판 멀티이닝 소화가 많았던 것도 아니었던 만큼 오늘 엘지는 불펜데이를 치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 시즌 엘지는 선발이 오 회 이전에 마운드를 내려간 열다섯 경기에서 오 승 이 무 팔 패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엘지가 불펜데이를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을지는 다소 물음표가 붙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케이티의 벤자민이 직전 경기 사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구위가 나쁘지 않고 당시 부상 복귀전이었던 만큼 이러한 점들을 감안해야 합니다. 다만 지난 복귀전 육십구 회 투구였고 오늘은 팔십구 정도의 투구수를 채울 것으로 보이며 불펜 역시나 흔들리는 케이티기의 투수력만큼은 엘지가 앞선다 보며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엘지의 타선 역시나 활활 타오르고 있는 만큼 엘지가 시리즈 스윕을 달성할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엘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키움 대 삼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움의 헤이수스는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오월부터 퐁당퐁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이날 투심과 포심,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힘이 상당히 좋았고 육 이닝 동안 세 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지난 삼성전 다소 고전하긴 했던 점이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직전 피칭 내용이 좋았으니 오늘 헤이수스의 기대치는 높여볼만 할 것입니다.
반면 삼성의 이승현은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피홈런 한 개를 허용하긴 했지만 최근 맞아나갔던 커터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패스트볼의 힘 또한 상당히 준수했습니다. 다만 지난 상대전 키움 타선이 이승현의 커터를 잘 공략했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호투를 장담하긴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키움의 헤이수스가 퐁당퐁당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직전 경기 피칭 내용이 좋았으니 오늘 반등이 예상이 되며, 반면 삼성의 이승현이 직전 경기 커터의 반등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키움 타선이 이승현의 커터를 공략하며 무너뜨린 기억이 있습니다. 불펜 역시나 이번 시리즈 삼성보다는 키움이 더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기에 투수력과 분위기 모두 앞선 키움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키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